지기로소니 바람을 탓하랴. 아, 바람 네가 불어가지고 꽃이 지는 거 아니냐. 탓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알면서 물어보고 있네. 설의법. 꽃이 지는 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죠. 결국에 꽃이 지면은 받아들여야지 자연에 순응하고 있다. 주련 밖에 듬성듬성한 별이 하나둘씩 사라지고, 별이 사라지고 있어요. 무슨 얘기야? 밤에서 새벽으로 시간이 흐르고 있어요. 시간적 배경 나타나 있습니다. 귀촉도 울음 뒤에, 귀촉도면은 소쩍새요. 들어본 적 있어요? 한 번쯤은 있어요. 그게 귀촉도인지 몰라서 그렇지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굉장히 밤에 우는 구슬픈 소리로 우는 새가 있어. 그래서 귀촉도라는 것 자체가 한, 한의 정서를 드러내죠. 한의 정서를 간접적으로 제시해 줍니다. 도대체 뭐가 이렇게 한스러울까? 울음이라고 했으니까 청각적 심상, 별이 사라진다고 시각적 심상. 이 정도면 다양한 감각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먼 산이 다가섭니다. 사람처럼 의인법. 진짜 산이 다가서는 건가? 깜깜해서 안 보였는데 아침이 되니까 산이 보이기 시작했어요지. 아, 먼 산이 다가온다. 날이 밝아온다. 촛불을 꺼야겠어. 왜? 꽃이 지는데. 꽃이 지는 것을 더 잘 보기 위해서. 방에 있는 불을 꺼야 되겠어. 여러분은 운전 안 해서 잘 모르시겠지만 운전할 때 차 안에 라이트 켜 있으면 그 운전하기 되게 불편하거든요. 차라리 방 안이 어두워야 바깥에가 더 잘 보여. 꽃이 지는 그림자가 뜰에 어리고 있어. 크, 풍경이 너무 좋은데? 하얀 미닫이가, 하얀 뭐예요? 표준어가 아닌데 표준어가 아닌데 사용해주고 있죠? 이런 거 뭐라고 해요? 그렇지. 시적 허용이 쓰여져 있습니다. 시적 허용이 쓰여지는 이유는 두 개밖에 없어요. 은유를 형성한다거나 아니면 특정한 이미지, 의미를 강조해주기 위해서. 하얀 미닫이가 우련, 갑자기 붉어라, 느낌표 꽝, 요 정도면 영탄적 어조. 갑자기 붉어지고 있죠. 왜 붉어질까? 밖에서 지는 꽃잎이 하얀 창호지에 비치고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봤었을 때 대충 이 아저씨는 꽃을 좋아할 것 같아요? 싫어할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할 것 같아요. 근데 꽃이 진다고 누구를 원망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꽃이 지는 게 슬프고 속상하기는 하겠지.
묻혀서 사는 사람 누구? 나. 묻혀서 산다라는 건 다른 말로 이야기해서 뭐? 속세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속세와 왜 멀리 떨어져 있을까? 이 시를 쓴 사람이 조지훈 어느 시대? 일제강점기였으니까. 아, 묻혀서 사는 이유는 뭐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외놈들 꼴보기 싫어서 그런 거겠지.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의 고운 마음을 아는 사람이 있을까? 저어하노니, 두려워하노니. 내 마음을 아무도 몰라야 하는데 혹시 누가 내 마음을 알아버리면 어떡하지? 꽃이 지는 아픔은, 아침은 꽃이 지는 건 너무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날은 그냥 왠지 울고 싶어라. 슬픈 건 슬픈 거야. 이 슬픔은 뭐예요? 꽃이 졌기 때문에. 꽃이 진다. 꽃이 죽는다. 존재의 소멸 때문에. 자, 여러분들의 센스를 물어보는 갑자기 질문. 이 시를 요렇게 한번 끊어볼까 해요. 요, 요 부분에서. 끊어놓은 이유는 뭘까?
어, 그림자에서 쓰는 거예요?
네. 어, 정신 나갔네. 여기까지 끊어야 되겠네. 갑자기 불거라. 여기까지. 끊어놓으면 앞부분은 뭐고 뒷부분은 뭘까? 어.
저 꽃, 꽃을 보고 있는.
음,
그렇지. 앞부분은 꽃이 지는 거를 보고 있죠. 앞부분에는 꽃이 지는 배경이 나오지. 선경.
내가 맞다고 생각해보세요.
오, 깜짝 놀랐네. 뒤에 고운 마음, 화자 자신의 마음을 나타내는 거죠. 선경후정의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운 마음을, 아, 외부로 갔었던 시적 화자의 관심이 외부에서 화자의 내면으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겠죠. 됐을까요? 오, 아주 잘했어. 요즘 가로수에 플라타너스가 맞나?
그게 뭐예요?
그 가로수인데 이파리 엄청 큰 가로수들.
음.
요즘은 별로 없는 것 같기는 하다. 이렇게 운전하다가 뭔가를 들이받아야 되면 제일 피해야 될 게 교통신호기 있지. 횡단보도 있는데. 그게, 예.
어, 얘기 들었어요.
아, 내가 얘기해줬지?
나무, 박- 나무도 안
네.
어, 나무도 박으면 안 돼.
된다고. 은행나무 짱 붙었다고 하셨어요.
어, 한 팔백만 원 정도 해. 차라리 중앙분리대를 들이받거나.
사람을 받아라, 제가.
아예 사람은 안 되지. 사람이.
보험 처리.
보험 처...
보험 있으니까 뭐.
무서운 놈들이구만. 야, 너네, 야, 씨, 야.
그렇지 않으면 한문철한테 가야죠.
오십초, 오십초.
어, <laughs>
승률이 한 구십칠 퍼센트 정도 된대.
네, 한문철 맞아요.
어, 어, 그런 거.
되는 이길 수 있는 것만 한다는 거예요.
근데 한 십 분, 길어야 이십 분 얘기하면은 이게 각이 나온대.
음.
어, 그래서 하나의 길만 파라고. 그 아저씨는 유튜브만 해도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역시 뭐, 아 근데 영화 돈 별로 못 벌 것 같아요.
거기 그 유튜브 그게 직원이 일곱 명이라던데?
아, 친구도 보고.
그 정도는 돼야 되겠지? 이거 괜찮을 것 같아라고 있는 생각되는 아이디어 있으면 니들이 어떻게 빚을 내서라도 일 시작해! 난 그렇게 도전해보는 거 나쁘다고 생각하지, 괜찮다고 생각해.
빚을 내서요?
그럼 빚을 내서 해야지. 원래 사업은 남의 돈으로 하는 거예요.
갚아야 되잖아요.
몇 금융권까지 가야 되나요?
어?
제 몇 금융, 금융권까지 가야 돼요?
아, 제일 금융에서 처리해야겠지.
아,
사채 쓰면은 니들 큰일 나. 꿈을 아느냐? 너에게 물으면 플라타너스. 아, 이 너 누구야? 플라타너스죠. 나무예요. 나무한테 너라고 이야기를 하며 말을 걸고 있죠?
의인.
대화체.
선생님, 근데 그 의인 말고 딴 거 있잖아요.
네. 의인법 말고 비슷한 거는 활유법 있죠.
네, 그건 어떻게 구분해야 될까요?
활유법 안에 의인법이 들어가 있고요.
아,
활유법은 아, 요즘 나와 있는 교재에선 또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무정물을, 그렇지, 유정물 취급하는 거.
유정.
의인법은요,
사람이 아닌 거야?
아닌 대상에 인격을 부여해서 사람 취급해주는 거.
무정물이 뭐예요?
무정물은 의지를 갖고 움직이지 못하는 것들을 무정물이라고 하지.
식물은 유정이죠.
식물은 무정물이에요.
와,
네. 이 구분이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중세국어에서 막 뒤에 조사 붙이고 할 때 유정물 뒤에는 뭐 붙이고 무정물 뒤에는 뭐 붙이고 막 이런 것들. 이 얘기를 딴 반에서 해줬더니 그럼 선생님 곰팡이 포자는 유정물이에요, 무정물이에요? 라고 물어보는데 걔네는 무정물이지. 의지를 갖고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동물은,
동물은 유정물이지.
유정물은 아, 그 동물하고 사람만 있어요?
그치. 동물, 사람, 새, 곤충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음,
이렇게. 너의 머리는 어느덧 파란 하늘에 젖어 있다.
어? 그, 끊어서 죄송한데, 그러면 동물들이 나왔을 때 막 의인법이라고 쓰는 건 잘못된 거예요.
어, 예. 근데 그 동물이 뭐 예를 들어서는 개가 책을 보고 있어. 이러면 의인법이지.
아니, 동물로 의인법 하는 걸 많이 봤었는데,
이솝 우화에 나오는 그 동물들은 전부 다 의인화되어 있죠. 사람처럼 말하고 생각하고 어, 그러잖아요.
음,
됐을까?
네.
네. 너의 머리는 어느덧 파란, 오, 여기도 시적 허용 쓰여져 있네요. 하늘에 젖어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파란 하늘은 꿈과 이상이지. 플라타너스, 너 꿈이 있어? 대답 안 해도 내 모습을 봐. 파란 하늘에 젖어 있잖아. 난 언제나 꿈이 넘치고 있지. 너는 사모할 줄, 사랑하는 방법을 모른다라곤 하지만 플라타너스, 너는 너에게 있는 것, 뭐, 나무 가지나 이파리 등으로 그늘을 늘린다. 왜? 타인들을 위해서. 타인들 그 그늘 아래에 와서 쉬라고. 너는 천성 자체가 넉넉하구나. 포용력을 지니고 있구나. 너는 사랑한다라고 사랑할 줄 모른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우와, 너는 정말 사랑을 실천하고 있어. 먼 길을 올 때, 홀로 외로울 때, 아, 말이 빠졌네. 내가. 플라타너스, 너는 그 길을, 먼 길을, 외로운 길을 나와 함께 걸어줬었다. 플라타너스, 나는 생각해. 너는 나의 인생의 동반자라고. 이제 너의 뿌리 깊이 나의 영혼을 불어넣고 가도 좋으련만 너의 뿌리에 내 영혼을 때려넣고 싶어. 너와 하나가 되고 싶어. 너와 교감하고 너와 일체감을 느끼고 싶어. 그렇지만 아, 너와 나는 신이 아니야. 우리 둘 다 언젠간 죽게 되어 있어. 유한성을 인식하고 있는 거죠. 신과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근원적인 차이점은 뭐예요? 소멸하는 존재냐, 소멸하지 않는 존재냐, 요 정도의 차이인 거지. 여러분들도 한 삼천 년 살면은 그리스 신화의 제우스처럼 막 번개 잡고 던지고 그럴 수 있을걸? 안 죽고 그러면? 그럴 것 같지 않냐? 어. 나 한 사천 년 살면 물에서 숨 쉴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나?
죽지 않을까요?
안 죽는 존재면.
어,
어, 이렇게.
트라이벌
음. 수고스러운 우리의 길이 다하는 날, 언제? 우리가 소멸하는 날, 우리가 죽는 날. 플라타너스, 너를 맞아줄 검은 흙이 먼 곳에 따로 있느냐? 플라타너스, 너 죽으면 어디 갈 때 따로 준비해 놓은 거 있어? 나는 오직 너를 지켜 내 이웃이 되고 싶을 뿐. 나? 아, 나는 정해져 있진 않은데 그냥 네 가는데 따라가려고. 그만큼 나 너 좋아하니까.
그곳은 아름다운 별과 나의 사랑하는 창이 열려있는 곳이다. 그곳은 어떻게? 우리들이 죽음 후에 갈 어떠한 세상인데, 세상이라는 말도 죽음 후에 갈 세계인데 그곳은 창문이 열린 곳이야. 거기에선 열린 마음으로 너와 내가 맘껏 맘껏 소통할 수 있는 곳이야. 나 죽어서도 너랑 같이 친하게 지내고 맨날 얘기하고 서로 소통하고 싶어. 요 정도의 뉘앙스가 있네요. 됐을까? 사람 말고 막 이렇게 애정을 주고 있거나 주고 싶은 대상이 있어요? 사람 말고. 어서 오십시오. 알겠습니다. 뒤에 나와 있는 일, 이, 삼 번 아주 빠르게 역시 이 분 드릴 거예요. 시작!